안 돼.
안 돼요? 귀에 이렇게 잘해봐. 오잉! <laughs> 어, 이렇게 해봐, 이렇게. 오잉! <laughs> 그냥 목에다 걸어, 목에다. 어, 목에다 걸어, 목에다 걸어, 목에다. 오잉! <laughs> 목에다가, 목에다가. 오잉! <laughs> 누가 아프다고 할까? 네, 토끼, 토끼, 토끼. 의사 선생님, 전 토끼예요.
키, 문제하는데요?
어, 뭐라고요? 무슨 일로 왔냐고요? 배가 아파요. 배에서 무슨 소리가 났나요?
음,
오잉? 예. 뭐야, 배 아픈데 왜 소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? <laughs> 배 아픈데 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, 의사 선생님? 다시. 뭐? 오잉? 다른 거, 다른 거 안 나와요? 무슨 일이지? 잠깐 잡아봐. 뽀뽀뽀뽀. 음. 오잉? 소리가 멈췄지 않나? 와, 그걸 빼면 소리가 나는 거네. 어때 뽀뽀뽀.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뽀. 면 반갑다고 뽀뽀뽀. 또 만나요 뽀뽀뽀. 우리 어이? 뽀뽀뽀 뽀뽀뽀뽀 는 귀염둥이 뽀뽀뽀 친구 뿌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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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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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와, 박수. 그 다음 노래 들어볼까? 지금은 때 뽀뽀뽀. 다 뽀뽀뽀 노래인가 보다. 때 뽀뽀뽀 마가 안아줘도 뽀뽀뽀 면 반갑다고 뽀뽀뽀.
뭐, 누나, 누나, 누나.
이거 봐봐.
응,
뽀뽀. 여기 누르면 불빛 나. 눌러야 돼, 눌러야 돼. 꾹. 여기 꾹 눌러.
응, 마마, 응.
그치? 아, 불 나오네. 어, 이것도 불 나오겠다.
뭐?
불, 불.
응? 어, 진짜네.
이것도 불 나와.
진짜네.
진짜네? 진짜네? 주사. 이거 몇 도인지 나오는 거네, 온도가. 지금 삼십팔 도네.
거기?
지안이 간호사 할까?
응. 가는 해상 뭐 응.
자, 아빠 해줄게. 일로 와봐. 아니, 머리에다 끼는 거야. 어, 머리 끼는 거야.
응.
아빠 껴줄게. 머리 껴줄게, 머리 껴줄게. 안 할 거야?
음.